자, 다음 사건 사고입니다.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수십여 대의 휴대전화를 훔친 절도범이 붙잡혔습니다. 무방비하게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휴대전화들을 노렸는데요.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한 남자가 식당 안에 들어오는데요. 잠시 두리번거리는가 싶더니 업주가 자리를 비운 걸 확인하고는 충전하고 있던 휴대전화를 가지고 그대로 도망갑니다. 또 다른 식당입니다. 아까 그 남자인데요. 이번에는 손님인 척 자리에 앉았다가 직원이 음식을 가지러 간 사이 휴대전화를 훔쳐 또 달아납니다. 이번에는 주방 안쪽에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을 거는가 싶더니 그대로 또 휴대전화를 들고 자리를 뜹니다.
비밀번호 이용해가지고 뭐 현금을 설치하고 한 거죠. 일반 뭐 식당이라든지 그런데 영세 자영업자 거기 가서 주인 거 바깥에 꺼내놓은 걸 그냥 그 몰래 가져오는 식으로 범행한 거예요. 금액은 2억 7천 그렇게 총액이 그렇고요. 유용비라든지 그런 데 다 탕진한 걸로 판단하고 있어요.
휴대전화 갖다가 팔아서 돈을 벌었다? 그러기에는 너무 범죄 피해 금액이 큽니다. 2억 7천만 원 상당의 피해액인데요. 요즘 휴대전화 잃어버리면요. 그냥 전화기 한 대 잃어버리는 게 아니죠. 그 안에 들어있는 온갖 개인정보들, 특히 금융정보들까지 다 훔쳐가는 것이기 때문에 피해가 무지막지하게 커질 수 있습니다. 이 절도범 역시 휴대전화 속의 개인정보들, 특히 금융정보를 가지고 돈을 빼돌렸다면서요.
그렇죠. 요즘 휴대전화 보면은요, 케이스에 카드나 신분증도 꽂혀서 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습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메모장 보면은요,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적어두는 건데 내 계좌번호와 비밀번호, 아이디와 비밀번호 이런 거 다 적어두시는 분들 많습니다. 그런 점을 노린 건데요. 이 가해자 수법이 악질입니다. 이미 폭행이나 사기로 전과가 27범이나 갖고 있었는데 불과 10달 전에요.
아하.
이렇게 상습절도 혐의로 복역 후에 출소한 상황이었습니다.
네.
또 범행을 저지른 건데 음식점이나 이런 소상공인분들이 운영하는 옷가게 등을 공략해서 잠시 좀 소란스러운 틈에 휴대폰만 집어서 나오는 거죠. 이렇게 하다 보니 피해자가 45명에 이르고요. 피해액이 2억 7천만 원 상당이나 달았다고 합니다.
네. 이 사건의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. 특정 연령층들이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습관을 악용해서 범행을 저질렀다는 건데요. 주로 50대 이상의 중장년층들이 그 타겟이었다는 겁니다.
깜짝 놀랐지. 어? 내 휴대폰 하고 나니까 벌써 없어져 버렸어. 떨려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고 울고 다녔다니까 나는. 당황하니까 아무것도 이 머릿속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. 내 양쪽 통장에서 인출해갔지, 카드사에서 현금 서비스를 받아갔지. 가게를 그날 또 못했잖아. 꼬박 3일을 장사를 못하고 울고 다니면서. 휴대폰에 주민등록 있었지, 운전면허증 있지, 카드 2개, 3개 있었지.
자, 그러니까 중장년층, 특히 50대 이상의 사용자들이 이 전화기 뒷면에 신용카드 꽂고 다니시는 분들 많아요. 그리고 심지어 저도 이 안에 신용정보들 다 들어있거든요. 근데 까먹을 것 같아서 메모장에 좀 적어놓기도 합니다, 저도. 근데 이게 다 범행 대상이라는 소리잖아요.
그러니까 저희가 전철 같은 거 타보면 중장년층 분들의 경우에는 휴대전화가 주로 지갑 겸용 같이 있어요.
네.
케이스하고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휴대전화 관련된 뭐 카드도 있지만 주민증 이렇게 비밀번호를 저희가 만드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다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저걸 갖고 가게 되면 사실 현금을 갖고 가는 그런 꼴이 되는 건데, 저는 의아한 것이 저 사람이 전혀 그 얼굴을 가리고 있질 않아요.
그렇죠.
그 부분도 되게 특이한 부분이고, 20대인데 전과 27범이라는 소리잖아요.
네. 아.
보통 전과라는 것은 6개월 정도가 지나야 한 번 이렇게 처벌되고 그 형이 끝날 텐데 어떻게 27범씩 됐는지도 그것도 좀 의아하고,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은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 중요한 부분은 반드시 <laughs> 기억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.
네. 네, 알겠습니다.